셀트리온이 오늘 6%대 5.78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폭이 크죠? 장중에 무려 8.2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캐캐묵은 회계 논란을 가지고 이제 어처구니 없는 아주 캐캐묵은 것까지 갖고 와서 지금 가져와서 밀고 있는데, 밀어봐야 이 박스권 부근이다. 앞으로 시장이 빠그러지지 않은 이상 더 밀리기는 정말 너무나 어렵다. 그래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걸 가져와서 밀면 저축으로 여유증으로 와서 매입하면 그만이다. 왜? 주가의 항방은 오른 위쪽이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1공장 물량 총알이 지금 대폭 장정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느 시절에 나가도 이제 이상하지 않아요. 차분하게 기다리면 그만이죠. 왜? 전세계 코로나 팬데믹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이제 4차, 5차를 넘어가고 있고, 치료제를 개발한 회사가 손가락에 꼽으며 국가도 손가락에 꼽으며 항체 치료제를 공급할 수 있는 회사가 없습니다. 거의 존재가 없습니다. 셀트리온과 렉키로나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다 밀고 있어요. 얘네도 발악을 하는 거죠. 그쵸? 참 하찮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참 당황스럽고 참 같잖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융당국 셀트리온 그룹 분식회계 감리 진행 중. 조치 여부 및 조치 내용 등에 대해서는 확정된 바 없어. 그래서 회사에서 주주님께 알리는 것, 금일 언론보도 관련 주주 요청에 따른 회사 입장. 셀트리온 그룹은 금융감독 당국의 감리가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해서 해당 감리 진행 상황의 일부 단편적인 내용이 특정 언론 사이에 보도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 세계 3장사 회계에 대한 감리는 2018년 4월 현재까지 43개월이라는 장기간 10년, 셀트리온 12년 헬스케어 및 제약 10년에 따른 재무제표를 대상으로 진행돼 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셀트리온 그룹은 제기된 사항에 대해 성실히 소명해왔고 대부분 소명이 됐습니다. 자, 너무나 오래된 이야기예요. 그쵸? 합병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이야기 갖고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쵸? 중요한 거는 너무나 캐캐묵은 이야기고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밀었던 머크 엎친 데 화이자 덮쳤다. 위기의 셀트리온. 뭘 위기는 위기야. 뭔 위기는 위기야. 세계적인 빅파마를 해서 바이오 신약을 개발했고 그게 숫자가 찍히는데요. 이제 말씀드렸죠? 신약 성공하게 되면 신약 성공하기 전에는 승인 받냐, 승인 받기 전에 신약 개발 성공하느냐, 그리고 약효 효능이 있느냐, 그리고 심지어 뭐 안정성에 대해서 독약이다 뭐 이런 언급까지 나왔었죠. 우리가 임상했을 때 이런 노이즈 다 뚫고 신약 개발 성공했고 이제 팔기만 하면 그만입니다. 팔릴 수밖에 없다. 렉키로나 걱정, 연예인 걱정이라고 계속 언급드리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 고로 숫자는 찍힙니다. 그쵸?
여러분, 오늘 셀트리온이 저가가 8%대까지 밀렸었죠? 그 이유가 명분이 금융당국 셀트리온의 분식회계 감리 진행 중. 참 가짜는 거죠? 너무 식상하지 않습니까? 정말 비웃음이 나올 만큼 가짜는 그런 것 같고 밀었습니다. 최근에 주가 하락 또한 머크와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 그리고 통계 오류, 그리고 해묵은 회계 감리까지. 더 없냐? 어처구니 갖고 밀고 앉아있는데 아마 많이 밀지도 못할 것 같다. 역발상을 해보십자. 왜 이렇게 최고의 회사를 끊임없이 공격하냐? 셀트의 성장을 어떻게든 막고 싶은 거겠죠. 최근에 셀트의 제품 3개 가지고 2020년도에 매출 1조 8천억 원을 찍었습니다. 여기에 제품 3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직 이 제품 3개 중에서 숫자가 제대로 찍힌 게 없죠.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렉키로나주. 하나하나가 셀트의 역량, 대개 한 개 한 개가 폭발적인 제품입니다. 아직 제대로 개봉을 못했을 뿐이지 시차를 두고 터지게 될 것입니다. 그 부분 또한 확실성의 영역이라고 언급을 드렸죠. 한 개 한 개가 정말 파괴력이 대단한 제품이죠. 유플라이마 고농도 first mover입니다. 적수가 없다. 유럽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4.5조, 오리지널 1개, 바이오시밀러 5개가 하고 있는데 바이오시밀러 가격대로 출시를 한다. 바이오시밀러는 저농도다. 우리는 고농도인데 저농도 가격에서 출시를 한다. 고로 이 바이오시밀러 저농도는 죽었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고농도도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왜? 똑같은 유효성, 그리고 구연산염을 제거해서 통증을 줄였고 바늘 크기도 줄였기 때문에 제품 경쟁력 또한 탁월한데 저농도의 가격으로 출시한다. 그래서 유플라이마가 바로 휴미라의 시장을 미국과 유럽을 잠식해서 빠른 속도로 시장을 잠식해 나갈 것입니다. 램시마 SC, 이게 가장 사실 저는 파괴력이 크고 가장 꾸준하게 캐시 카우로서 셀트리온의 매출액에 엄청난 영향을 줄 거라 생각을 해요. 왜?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가 램시마였듯이 세계 최초의 피하주사 제형이죠. 정맥을 가지고 피하주사로 가는 것 또한 패러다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의료 비용에 대한 경감, 그리고 편의성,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다. 램시마는 SC 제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쟁력이 없다. 그리고 휴미라와 엔브렐은 SC 제형밖에 없다. 그래서 둘 간의 교체 투여밖에 안 되는데 이제 이 시장에 침투한다. 또한 휴미라, 엔브렐, 레미케이드 자가 면역질환 TNF 알파 주사제 50조 시장을 다 램시마와 더불어서 이거를 점령해 나갈 것이다. 미국 시장, 전세계 의약품 시장 50%에서 바로 앞으로 셀트리온의 램시마 SC가 신약으로서 38년까지 무려 15년이 넘는 그 기간 동안 독점권을 가지고 판매를, 정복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셀트리온 이 성장을 어떻게 막겠습니까?
큰 그림에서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직 숫자가 찍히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그쵸? 셀트의 역량이 작년도부터 올해까지 렉키로나에 집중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매듭이 풀릴 시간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봉이 막도가 됐고 극장에서 영화가 터질 개봉관들이 이제 막 자리 잡혀오고 있습니다. 그쵸? 블록버스터 신약으로 될 만큼 이제 전세계 팬데믹에 있어서 유효성과 안정성이 검증이 되었죠. 그런데 이 같지도 않는 찌라시로 주가를 밀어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여유자금 있으면 저축과 매입으로 대응합니다. 왜냐고요? 1공장 100만 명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물량, 이게 이 전체의 총알입니다. 폭탄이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릅니다. 그 뒤 2022년, 23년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가 가속도를 냅니다. 유플라이마 전세계 휴미라 아직까지 바이오 의약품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입니다. 그리고 램시마 SC 유럽에서 바이오 베터, 미국에서 신약으로 출시합니다. 이렇게 성장이 확실히 보장된 기업에 저런 찌라시로 쇼수를 치다니 정말 가지가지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조급할 수 있을 수 있어요. 아직 유럽에서 정식 승인이 나왔는데 수출이 안 나와서 회사의 수출 소식, 그쵸? 기다리면 들려오겠지요. 저도 차분히 소식을 기다려봅니다. 한풀이 하늘, 그 한풀이 하는 날을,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 날짜 한국경제신문 바이오 의료문에 셀트리온이 언급되었습니다. 찔끔 요만큼 언급됐어요. 참, 코로나 팬데믹에 코로나 항체 치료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는데 페루에서 조건부 사용 허가가 나왔는데 한국경제신문에 요 찔끔 요만큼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 페루서 조건부 사용 허가. 페루뿐만 아니라 이미 전 세계로 이미 인프라가 다 깔려가는 그림이 그려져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개봉만 하면 되는 그 말이죠. 셀트리온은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에 대해 페루의 의약품 관리국에 조건부 사용 허가를 내렸다고 21일 밝혔다. 코로나19 실시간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페루의 누적 확진자는 220만 명이 넘는다. 누적 사망자는 20만 명 이상, 하루 확진자는 1,700명, 사망자는 30명 수준으로 누그러졌지만 안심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는 우려가 나온다. 렉키로나는 인도네시아, 브라질, 그리고 식약처와 EMA에서 정식 품목 허가를 획득했다. 국내에서는 18일까지 23,781명의 환자에게 투여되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대규모 임상 데이터를 통해 안정성에 힘입어 사용 허가를 받은 국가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안정성, 유효성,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그쵸? 유럽이 뚫리게 되면 자동적으로 중진국과 후진국은 다 뚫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미국도 노크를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미국도 항체에 대한 공급량이 딸려요.
러시아도 얘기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일랜드, 포르투갈, 그리고 공동구매 조달에 의해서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 그리고 전세계 동남아시아, 남미, 호주, 캐나다, 기타 모든 나라의 국가들에게 소식이 들려올 수가 있다. 렉키로나는 명백한 공급 쇼티지를 넘어서 치료제 주권이 없습니다. 고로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우리는 기다리면 되는 부분이죠. 차분하게 기다리자고요. 바이오면의 혁신신약 환자에겐 그림의 떡, 유럽식 신속 등재제도 도입해야 된다. 여기에 우리 셀트리온과 관련된 언급이 나왔고 우리 의료 시스템에 대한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오동욱 글로벌 의약산업협회 회장인데요. 미국의 머크의 명형제 키트루다는 폐암 4기 환자들에게 마지막 보루로 통한다. 이를 1차 치료제로 쓰면 기존 약을 쓸 때보다 평균 생존기간이 2배 이상 늘 뿐 아니라 완치도 기대할 수 있어서다. 하지만 실제 사용하는 환자는 많지 않다. 연간 1억 원에 달하는 약값 때문이다. 엄청 약값이 고약가죠. 건강보험에 등재되면 환자 부담금은 500만 원으로 뚝 떨어지만 약값의 5%. 건강보험공단은 급여 신청 요청을 받은 지 5년이 다 되도록 검토 중이라는 답만 내놓는다. 건보재정을 살리기 위해 환자를 희생시키는 건 앞뒤가 바뀐 것이라며 한시가 급한 중증환종 혁신신약에는 즉시 건보 혜택을 준 뒤 추후 평가 정산하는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혁신신약이 더 많이 쓰일수록 하기 위해 힘썼다. 획기적인 신약이 나와도 대다수 환자에겐 그림의 떡이기 때문이다. 25억 원짜리 신약 졸겐스마, 노바티스가 대표적인 예이다. 환자의 90%가 두 살을 넘기지 못하고 사망하는 척수성 근위축성을 완치할 수 있지만 쓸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건보가 도와주지 않으면 답이 없다. 그래서 이거 루게리병이죠. 그리고 25억 유전자 치료제로서 얘기가 많이 나왔던 부분이죠. 그쵸? 다 해줬동안 건보 재정이 거덜날 텐데 막 쓰자는 게 아니라 쓸 때는 쓰자는 게다. 살릴 수 있는 약이 있는데 돈 문제로 나몰라라 할 수는 없는 일이다. 이렇게 아낀 돈으로 이자놀이를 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비용 대비 효과가 적은 약까지 건보가 품을 여러 건 없다. 이런 점에서 신속 등재 제도를 검토해볼 만하다. 혁신신약에 먼저 건보를 혜택을 주고 나중에 경제성 평가를 하는 것이다. 경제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오면 그동안 쓴 건보 비용을 제약사 등으로부터 돌려받는 방식이다. 독일, 영국, 프랑스 등이 도입했다. 제약사가 약가를 낮추면 되지 않나. 혁신신약을 손에 넣으려면 10년에서 15년 동안 시간과 수조원의 자금을 쏟아부어야 한다. 민간 기업이 손해를 보면서 개발할 수 없는 일이다. 적정 요인이 보장되지 않는 신약은 나올 수 없다. 졸겐스마가 가격이 25억 원인 건 환자 수가 적어서다.
연간 연구개발에 큰 돈을 썼는데 환자가 별로 없으니 비쌀 수밖에. 그나마 한국은 미국, 영국, 이탈리아, 일본 등 선진국 7개국에 비해 보험 약가가 절반에 불과하다. 더 낮추기는 힘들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한국에 약만 팔고 투자를 안 한다는 비판이 있는데 글로벌 제약사가 한국을 아시아 임상 허브로 키우고 있다. 임상은 신약 개발의 핵심 과정으로 상당히 돈이 든다. 화이자도 지난 10년간 한국에 3천억 원가량을 투입했다. 한국이 훌륭한 임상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 글로벌 제약사도 한몫한 셈이다. 요즘에는 우수한 인력과 기술로 무장한 한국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거나 파이프라인에 사들이거는 글로벌 기업이 늘어나고 있다. 화이자도 수시로 모니터링한다. 화이자가 코로나19의 승자가 될 수 있던 비결은 화이자는 몇 년 전 세상에 없는 혁신신약에 올인한다는 전략을 세웠다. 2025년까지 혁신신약 25개를 내놓을 계획이다. 그 결과가 mRNA 코로나19 백신이다. 다양한 분야를 준비해온 만큼 다른 팬데믹이 왔더라도 화이자가 백신과 치료제를 내놨을 것이다. 한국에서도 글로벌 제약사가 나올까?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에서 빌보드 1위, 자, 방탄이죠? 뮤지션과 아카데미 작품상에 나올 거라고 누가 생각했나? 제약부에서 이런 싹이 움트고 있다. 셀트리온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로 유럽을 뚫었고 삼바, 모더나 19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을 따놨다. 머지않아 혁신 신약 분야에서도 강자가 나올 것이다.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제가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봤어요. 우리 셀트리온 기준으로 다시 필터링을 해서 언급을 드릴게요. 마무리를 진다고 하면 우리는 나중에 키트루다를 합니다. 키트루다와 옵디보, 차세대 항암제 시장의 가장 큰 시장이자 바이오 의약품 시장 중에서 가장 큰 시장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휴미라를 능가하게 될 거예요. 왜? 항암제 시장에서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이 시장에 대해서 거의 인프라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의 작용 기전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죠. 암에도 1세대가 있다. 케미칼 독성 항암제, 2세대가 바로 표적 항암제, 항체 중에 하나이죠. 세 번째 면역 항암제이다. 이 면역 항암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키트루다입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 그래서 암세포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은 암으로 죽게끔 설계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왜? 나이가 들면 항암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거쳐가기 피하기 힘든 그런 질환 중에 하나죠. 유전자의 변이에 의해서 세포가 죽어야 될 세포가 죽지 않고 무한히 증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어야 되는데 암세포가 딱 있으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그물을 칩니다. 숨는 거죠. 그래서 T세포라는 킬러세포, 면역세포가 얘를 원래 알아보면 죽여야 되는데 이 암세포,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하고 죽어야 되는데 얘가 지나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 키트루다를 투여를 하면 몸속에 투여를 딱 하게 되면 이 그물을 치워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물이 치워지니까 암세포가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T세포가 공격한다. 근데 T세포가 기본적으로 암 환자에는 드물어요. 그래서 T세포의 개수와 파워를 증강시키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요. 여기에 바로 항체도 투입한다. 그리고 케미칼 항암제도 투여한다. 이게 하나의 항암제 패러다임이자 병용 임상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각각이 하나가 예를 들면 면역관문 억제제, 그리고 케미칼 항암제, 그리고 표적 항암제, 이 제품이 다 하나하나가 제품이고 임상입니다. 그래서 확장성이 굉장히 커진다. 여기서 2025년 이후에 2026년 7년도가 될지 셀트리온이 그 부분을 또한 옵디보와 키트루다를 준비한다. 고로 셀트리온의 미래는 더욱더 확실하다라고 언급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mRNA 화이자 언급을 했죠. 네, mRNA 대단하게 미국의 압도적인 조단위가 개발되는 엄청난 조단위의 단기적으로 개발을 해서 전 세계에 뿌렸지만 지금 부작용과 임상에 대한 그리고 효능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이 mRNA. 그러나 우리 셀트리온은 여기 정말 찔끔 나왔어요. 삼바랑 지금 뭐 CMO 했다고, 모더나 CMO 받았다고 지금 비교하고 앉아있는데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다. 방탄과 비교해야 됩니다. 빌보드 1위 한 거랑 거의 비슷한 그런 경쟁력을 발휘했다. 그쵸? 셀트리온으로 지금 상 줘야 되고 우리가 바로 청와대를 가서 상을 받고 전 국민들에게 어떻게 개발했는지 임직원들을 표창을 하고 칭찬을 해도 머지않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쵸? mRNA 코로나 백신, 우리 이거 가지고 차세대 항암제를 개발할 수도 있고 유전자 치료제로 확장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쵸? 전 세계 최초로 항체 의약품을 미국과 유럽 정말 손에 꼽는 리제네론과 바로 대한민국이 해냈던 것입니다. 50년에서 100년을 지배했던 글로벌 제약 빅파마도 못했던 부분을 바로 우리 셀트리온이 고작 렉키로나 정맥 1500 그리고 변이까지 1500, 3000억 프로젝트를 가지고 조단위가 들어가는 단기간에 바로 이 셀트리온의 신약을 만들어냈던 부분, 이제 숫자만 찍을 일이 남아있다. 흔들릴 이유가 없다. 흔들라고 하면 이런 회계 찌라시 가지고 흔들라고 하십시오. 매입하면, 그리고 매입할 자금이 없으면 그냥 차분하게 그냥 마음을 본업에 충실하면서 기다리면 우리의 시간은 돌아올 수밖에 없다.